여러분, 모바일 게임 하세요? 저는 요새 컴퓨터 게임보다 모바일 게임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하다 보면 갑자기 무한 로딩이 계속 또 빡치게. 그러면 또 주변에 짜증나게 만드는 놈들이 있어요. 조선시대냐? 똥폰 좀 바꿔라. 최신폰이야. 하, 그런데 가만히 보면 케이티 쓰는 나도 에스케이티 쓰는 내 친구도 다 똑같이 화내고 있어요. 뭐야, 그럼 통신사들이 다 일을 안 하는? 아, 그건 아니고 대체 왜 가끔씩 그런 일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시죠. 놀라지 마세요. 정보를 전달하는 남자 정보석입니다.
야, 정보석.
오.
<laughs> 왜 정보석이에요?
왜 정보를 전달하는 남자한테 석으로 끝나요?
남자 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석에 앉아 있잖아요. 인터넷이 갑자기 느려지거나 끊기는 이유가 정말 땡땡 때문이라고?
네. 어, 두 글자네.
예, 두 글자예요.
어, 와, 인터넷이나 예. 이런 쪽 램, 모뎀 이런 쪽으로는 이제 강자가 있습니다.
램, 오, 모델. 어, 누구죠?
우리 이재영.
오!
이재영이 또 예전에 웹마스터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거 그냥 보면 바로 알아.
네. 그러면 바로 맞춰버려야겠네요.
어, 바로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인터넷이 갑자기 느려지거나 끊기는 이유.
야.
어, 이유.
이게 delay 된다는 거죠. 예, 버퍼링이 나오는 건데 일종의
오!
오.
버퍼링 뭐예요? 피로 생각해 볼게요. 혈관을 뚫고 지나가다 피가 멈춰.
오.
그러면 갑자기 어, 고지혈증이라든가 막 어, 답답, 어, 심장.
고지혈증이죠. 어. 협심증.
그렇죠.
어.
피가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는데 이게 중간중간에 멈춰주고 있다는 건 맞춰보려도 돼요, 진짜?
네.
예.
인터넷 아까 말했죠?
예.
전선이에요.
전선.
전선.
전선을 막어. 왜 그래요?
왜?
뭔가 부여잡고 있기 때문이지.
<laughs> 뭔 소리야?
그건 바로 정말 느려지기 때문이다. 정말 참새 때문이다.
아, 웹마스터의 진단은 참새가 이렇게 이렇게 꽉 쥐고 있으니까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헐렁하게 잡으면 넘어지거든요.
아,
아니, 저 뭐 프로토콜 기본이랑 뭐 이런 거 나오다가
아 에이디에스엠알 뭐 뭐 뭐 뭐 뭐였냐?
어, 정답은 참새일까요?
참새 때문이다.
오, 놀랍습니다. 틀렸어요.
오, 그럼 참새가 맞았겠니?
쭈빼기.
어? 아니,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솔직히 재밌으라고 한 거예요. 예.
근데 접근성은 좋았어요.
재밌으라고. 지금 뭐가 접근성이 좋아, 참새가.
접근성이 좋아요.
아니, 그런 여지를 주지 마. 진짜 접근성이 좋았어, 참새가? 자,
참새가 접근성이 좋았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이게 힌트인데 이제 직접적인 힌트도 있고 정말 두리뭉실한 힌트도 있어요. 자, 한번 자 뽑아보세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하나 잡으세요.
자, 하나씩.
잠깐만요.
예.
저는 블루베리인가요 이게? 청어알인가요?
캐비어.
캐비어야?
비비탄인가? 캐비어네.
자, 힌트를 잘 보세요.
캐비어.
힌트 보이시나요?
예. 이건 뭐야? 뭐야 이건?
자,
광, 광 케이블인가?
어?
광 케이블?
광케이블이네.
광 케이블?
바다 광케이블.
아, 자, 지금 예. 자, 보셨어요? 자, 이 힌트만 보시고 생각나는 것.
아, 두 개 다 연관이 있습니다.
어, 연계가 연관 있어요.
자, 우선 캐비어. 캐비어. 철갑상어의 알이죠.
오.
철갑상어는 어디에 삽니까? 여기 어딥니까?
동해안 속초.
바다죠?
바다요, 바다.
바다, 바다.
이거 다 바다죠?
예.
뭐가 똑같죠?
어? 어?
느려지거나 끊기는 이유는 정말
에스이에스?
바다 때문이라고?
어? 바다?
아니에요.
우와!
근데 접근성은 좋았어요.
뭐 다 접근성이 좋았대.
야, 좀, 좀 좁혀지고 있어요.
바다에 사는 거?
제가 그럼 초성으로 힌트를 드릴게요.
초성으로?
어, 초성! 초성이 더 나오나요?
자, 이게 그림으로 힌트를 드리면 너무 직접적일 것 같아서.
피, 아, 피래. 피읍, 이응, 리을?
포유류.
바다에 포유류가 어디 있어?
아닌가? 포유류 맞지 않아요? 하, 잠깐만요. 두 번 동시에 답을 얘기해 주세요.
인터넷이 갑자기 느려지거나 끊기는 이유 정말 때문이다.
인터넷이 갑자기 느려지거나 끊기는 이유 정말 고래
정답은 상어예요.
아!
상어가 맞다고?
왜냐면 예, 상어. 상어도 맞고 쭈빼기.
그럼 내가 아까 맞춘 거잖아.
고래도 정답이에요.
야, 접근성이 좋았다며.
우리가 해외 게임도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이유는 바다 아주 깊숙하게 깔려있는 해저 케이블 덕분인데요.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 트래픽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 해저 케이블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해저 케이블의 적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상어인데요. 물론 자연재해로 망가지는 경우도 있지만 간혹 상어 때문에 고장이 나는 경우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어떻게 망가뜨리냐면요, 이렇게 망가뜨립니다. 대체 왜 해저 케이블을 물어뜯는 거야? 먹을 것도 아닌데. 상어가 해저 케이블을 물어뜯는 이유에는 다양한 썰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전기장 때문이다. 상어는 자기장과 초음파에 매우 민감한 생물이에요. 주변에 흐르는 미세한 전기를 감지하는 로렌친이라는 부위 덕분인데요. 몇 천만 분의 일로 희석한 피도 금방 알아채는 상어의 후각처럼 로렌친이 역시 미세하고 약한 전류를 금방 알아챌 수 있게 발달한 거죠. 주로 사냥감을 감지하는 데 사용하는데 해저 케이블이 내보내는 미세한 전류를 감지해서 사냥감과 착각했던 건 아닐까요? 두 번째는 바로 그냥 호기심! 외국의 한 교수는 케이블처럼 생긴 플라스틱이 바다 한가운데에 있으니 걔네도 한 번쯤 물어뜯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 라고 했대요. 상어의 케이블 공격이 최초로 목격된 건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미국의 한 통신기업이 고장난 케이블을 수리하던 중에 상어 이빨 자국을 발견한 거죠. 오죽하면 필리핀이나 베트남에선 상어가 물어뜯어서 인터넷이 느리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하죠. 그런데 사실 상어로 인한 사고가 통계적으로 많은 편이 아니라고 합니다. 통계를 보면 오히려 선박으로 인한 사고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상어의 무는 힘이 아무리 어마무시하더라도 생각보다 해저 케이블이 튼튼하기 때문이죠. 특히 구글은 한번 망가지면 수리하기가 고된 해저 케이블을 지키기 위해 철보다 강한 섬유, 케블라 소재를 이용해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상어야, 안타깝지만 더 이상의 먹방은 힘들겠구나. 상어의 공격으로 인해 인간이 받게 될 타격도 타격이지만 해양 생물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지 않겠어요? 부디 바닷속 상어 가족들과 해양 생물들 그리고 우리 인간들이 공존하며 잘 살 수 있도록 건강한 대책이 마련되길 간절히 바랍니다.